저 블로거가 맞나 봐.
어때? 확실히 콩나물이 들어가니까 콩나물 냄새가 나네. 여기 원래 대표가 시각이 안 돼. 이렇게 이 맛을 몰랐거든. 거의 7년 만에 처음 하는 거니까. 집 바뀌면 한번 놀러 가야겠네. 응, 그래. 응. 우리 야리도 만약에 그걸 사게 되면 진짜 집 대공사해. 방 대공사에 다 빼야 돼. 그치. 우리가 그런 걸 놔야 되거든. 각 양쪽에 그거지. 책상 위는 침대. 이렇게 놔야 둘이 겨우 살거든.
특히 그게 좋은 게 공간이 진짜 좋아.
우린 그래. 응. 그 똑같이 두고 하니까. 근데 아직 하라가 유치원에서 좀 위험해가지고 아직 거기까지는 아니고 아직 잠자리 분리는 안 할 거야. 방 생겨서 절대 그럼 잠을 여기서 잘 뻔했더니 하나가 이러더니 엄마 아빠는
움직이네. 이거랑 저거랑 같이 해서 찍고 싶구만. 아, 부드러울 것 같아. 아, 그렇다고 막 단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아, 얘가 뭐야?
그 레몬 zest 뭐 zest인가 뭐 그런 시럽이 있는 거. 이 안은 생크림이라 그렇게 진하지 않아. 괜찮아. 이게 맛인데? 맛있어? 안 씹히지? 먹으자, 먹자.
얘가 신 건가 봐.
응. 여기 위에 있는 거.
맛있다.
맛있지? 성공이야. 야, 네 생일날 여기 오면 안 되냐? <laughs> 네 생일날 여기서 케이크나 먹을까?
맛있다.
<laughs>
한 판에서?
그래, 야, 딸기 초코, 예, 세 개 먹으면 되잖아. <laughs> 그렇게 먹고 싶어, 친구야. <laughs>
이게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온 거라서 조금 단단할 수 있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먹어, 먹어.
어, 맛있겠다.
이거는 벨라쿠키의 쑥떡쑥떡 쿠키예요. 쑥이 막 진한 편은 아닌데 그 특유의 쑥떡 먹을 때 쑥 냄새 나는 그 정도? 흑임자.
이 안에가 흑임자인가 봐요. 엄청 고소해요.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포스팅하고 야, 내 거 진짜 진하다. 오, 어떻게 안 이쁘게 떼어질까요? 에이, 망했네. 미안해, 친구야. 이게 근데 크게 달라지진 않아.
음.
우리가 거길 너무 맞들렸어.
음. 어우, 딸기 엄청 달다. 딸기는 다네.
근데 조금 약간 쫀쫀해졌어.
맛있다.
저번보단 나아.
음.
딸기 잼 때문에 그런가?
음. 어, 맞아.
흐른다. 조심해. 여기 오면 무조건 이건 먹어야 돼.
아, 맛있어.
정작 나는 이걸 안 사.
이 크림은 진짜 맛있어.
크림은 진짜 맛있어. 크림 맛집이야. <laughs> 좀 꾸덕해지긴 했네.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는 거야. 나 그때 그렇게 해서 먹었잖아.
그래?
나의 취향이야. <laughs> 맛이 없을 수도 있어.
크림이 맛있는 거야. <laughs>
그래.
비비가 엄청나요. 비가 얼마나 세게 비가
말 한마디에 서울 신랑도 예민하고 나도 예민하고 예민해지더라고. 갑자기.
아주 파가지고 날려버려. 너 먹으면 찍었어? 먹는 거?